주택가에 도착하자 늘어져 있는 삼 층 정도 높이의 맨션과 허름해 보이는 주택들이 눈에 들어왔다. 듬성듬성 오가는 사람들이 간혹 혼잣말처럼 이야기를 중얼대는 나를 흘낏 바라보긴 했지만 그뿐이었다. 지도에 나타난 대로 세 번째 모퉁이에 접어들자 좁다란 골목이 나타났다. 더 이상의 자세한 정보가 지도에 나타나 있진 않았지만 화재가 일어났던 장소를 찾는 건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니었다. 두어 블록 정도를 더 걸어가서 나와 소녀는 화재가 일어났던 것으로 추정되는 장소에 다다를 수가 있었다. 사람이 사는 것 같아 보이진 않지? 여전히 불에 그을린 흔적이 남아있는 벽면을 힐끗 바라보며 나는 소녀에게 물었다.
그러게요.
화재의 흔적은 생각했던 것보다 길게 이어져 서너 가구의 벽면을 검게 칠해놓고 있었다. 화재가 일어난 곳이 한 군데였던 것만은 아닌 모양이었다. 불이 제법 크게 번졌나 봐. 불길의 흔적이 이어진 곳을 찬찬히 바라보며 익숙한 장소를 찾아온 것처럼 발걸음을 옮겼다. 실제로는 단 한 번도 와본 적 없는 낯선 곳임에도 불구하고 어딘가 정겨운 구석이 느껴지는 모습이었다. 어쩌면 그 정겨운 것처럼 느껴지는 감각을 나는 그리워하고 있었는지도 모르겠다. 여기까지 번졌었나 보네. 나와 소녀의 발걸음이 짙은 회색의 상처가 끊어진 지점에서 멈춰섰다. 건너편 집에서는 주말 오후를 함께 보내는 가족 간의 행복한 이야기 소리가 들려오고 있었다. 불에 타 껍데기만 남은 이쪽의 풍경과는 상반된 것처럼 느껴지는 화기애애한 분위기였다. 나는 다시금 시선을 무채색의 공간 속으로 옮겼다. 사람이 살고 있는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내가 들어가면 좀 수상해 보이겠지?
저 혼자서도 괜찮아요.
그럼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게. 나는 소녀가 반쯤 폐가처럼 변한 집으로 들어가는 것을 확인하고는 슬며시 고개를 돌려 벽에 몸을 기대었다. 무채색의 세계를 등진 나의 눈앞에는 온갖 색으로 덧칠된 세계가 펼쳐진다. 아직 해가 지기엔 조금 이른 시간의 하늘은 물감, 물감을 풀어놓은 듯한 푸른색으로 칠해져 있었고, 도란도란 이야기 소리가 흘러나오는 맞은편의 가정집에서는 살갑기 그지없는 장밋빛 색이 새어나오고 있었다. 내가 그리워하던 감각이란 이런 것이었을까? 가족. 가족이라는 단어가 나의 머릿속을 맴돌기 시작하자 오래된 고민들이 하나둘씩 기다렸다는 듯 나의 앞에 모습을 드러냈다. 엄마랑 아빠는 어떻게 됐으려나? 잘 지내고 있을까? 아니 어쩌면 잘 지냈을까라고 묻는 것이 옳은 것일지도 모르겠다. 불현듯 가게에서 보았던 노파의 얼굴이 다시 한번 떠올랐다. 잘 지낼 리가 없지. 마치 꿈속에 들어있기라도 한 듯 나는 손을 펼쳐 손바닥을 빤히 바라보았다. 나의 몸이 아니지만 나는 나다. 나라고 자각할 수 있는 틀림없는 나다. 그렇다면 원래 나는 어떻게 된 걸까? 정말로 빈 껍데기만 남게 된 걸까? 나는 죽은 건가? 하지만 나라고 자각하는 존재가 이렇게 멀쩡히 살아있는데? 하...
플라나리아처럼 내 영혼이 두 쪽이 나서 갈라진 게 아니라면 껍데기만 남은 내 몸체는 분명히 죽은 것이나 다름없겠지. 한숨이 절로 새어나왔다. 걱정이 안 될래야 안 될 수가 없는 상황이었지만 걱정한다고 해서 달라질 것도 없는 씁쓸한 상황이기도 했다. 나는 벽에 기대어 선 채 오랜만에 가족과 있었던 일들을 어렴풋이 회상했다. 군데군데 기억이 흐릿해진 곳이 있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가족에 관한 기억은 다른 기억들에 비해 비교적 또렷하게 남아있었다. 하... 미묘했다. 기억 속에서 앵무새처럼 돌아가야 한다고 말하던 무언의 아우성이 흐릿하게 다시 들려왔다. 하지만 그 외침이 들려온 것은 미묘하기 짝이 없게도 흐릿해진 기억의 틈 사이에서였다. 내가 기억하지 못하고 있는 내가 나를 부르고 있는 것만 같은 그런 바보가 된 기분이었다. 그리고 그 목소리는 어째선지 바로 나의 등 뒤에서 들려오고 있었다. 목소리가 선을 그렸다. 여태껏 희미한 점선으로밖에 그려지지 않던 목소리의 흐름이 웬일인지 오늘따라 또렷한 직선을 이루고 있었다. 마치 누군가와 나를 이어주려는 것처럼. 기억 속에 나는 불길 속에서 왼손을 뻗어 누군가의 손을 붙잡았다. 불길에 그을린 듯한 오래된 기억이 어렴풋이 나를 스쳐 지나가는 듯했다. 괜찮아? 정신이 들어? 희미해지는 나의 목소리가 기억 속에서 점점 커지는 소방차의 사이렌 소리에 뒤섞인다. 그런 일이 있었지. 그을린 벽을 바라보며 나는 난데없이 떠오른 기억 하나를 멍하니 곱씹었다.
뭘 그리 보고 있나요?
나를 부르는 또렷한 목소리에 고개를 돌린다. 그곳에는 분명히 그 자리에 존재해 나를 빤히 바라보는 소녀가 있었다. 아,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옛날 생각하고 있었어.
그랬군요.
나는 벽에 기대어 있던 자세를 고쳐잡았다. 어때? 기억나는 건 있었어?
아니요, 저기가 아니었나 봐요. 아무리 둘러봐도 죽음의 색은 보이지 않았어요.
그런 이야기와 함께 표정을 감추고 싶기라도 한 듯 뒤를 획 돌아보는 소녀. 죽음의 색이라. 주변을 아무리 훑어보아도 나는 발견할 수 없는 색이겠지만 소녀의 말대로 그녀가 방금 둘러보고 나온 집에서는 아무런 색채도 느껴지지 않았다. 실처럼 이어진 목소리가 들려오긴 했지만 소녀가 느꼈던 그 색채와는 전혀 다른 무언가였겠지. 소녀가 바라본 그 색채가 궁금하긴 했지만 애써 알고 싶진 않았다.
그럼 저쪽으로 한번 갔다 와 볼게요.
불길 흔적이 이어진 옆집으로 몇 걸음 정도 더 걸어가 이번에도 인기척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 집안으로 들어가는 소녀의 뒷모습을 바라보았다. 천천히 무채색의 세계 속으로 사라지는 소녀의 뒷모습에서는 묘하게 쌀쌀한 기운이 맴돌았, 감돌았다. 반쯤 열려있는 대문과 작동할 것 같아 보이진 않는 초인종을 위아래로 훑어보며 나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 초인종 옆에는 잔뜩 그을려 글씨를 알아볼 수 없는 명패가 걸려있었다.
혹시나 새까맣게 묻어있는 그 이름을 손으로 지워내보면 이름을 확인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과 함께 명패로 손을 뻗으려는데 옆에서 시선이 느껴졌다. 음... 나를 이상하다는 듯 빤히 쳐다보는 한 여학생. 교복 차림은 아니었지만 아마 중학생 정도가 아니었을까 추측되는 키와 외모였다. 이번에도 내 주변을 스쳐 지나가는 사람 중 한 명이겠거니 생각하고는 명패에 가져다려던 손을 내리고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시선을 돌렸다. 괜히 수상하게 보일 만한 일은 하지 않는 게 좋을 테니까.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아주 잠깐 정적이 흐른다. 어? 아무것도...
거짓말. 아까부터 지켜보고 있었다고요. 계속 혼잣말만 중얼거리고. 여기 무슨 볼일이라도 있어서 온 거예요?
그 여자아이의 눈에 나는 이미 이상한 사람으로 낙인 찍혀 있었던 모양이었다. 해가 지지 않은 주택가의 골목길은 여전히 더웠다. 다시 말해 나의 사고회로를 날카롭게 만들 수 있는 환경이 아니란 뜻이다. 아, 그게 실은 예전에 여기 살던 여자애랑 같은 반 친구였거든. 무의식적으로 여자아이의 시선을 마주보는 것을 피하고선 나는 그렇게 말했다. 결국 내가 택한 건 아까 가게에서 급히 생각해냈던 거짓말을 재활용하는 것뿐이었다.
아, 저쪽 집에 살던 언니 말하는 거죠?
의외로 그 여자아이의 얼굴에 서려있던 당신 수상해요! 라고 말하는 듯한 표정은 금세 반쯤 사그라들었다. 다만 그녀가 가리킨 곳은 내가 서있던 집 앞이 아닌 한 칸 떨어진 곳에 위치한 이 층짜리 주택이었다. 어, 어, 맞아.
그런데 왜 그쪽 주변을 서성이고 있던 거예요?
여기 들르는 건 오랜만이라서 예전에 먼 학교로 전학을 간 바람에 옛날 생각이 나서 둘러보고 있었어.
하긴, 생각해보니까 여기에 수상한 사람이 올 리는 없겠네요.
여자아이는 나에게서 의심의 눈초리를 완전히 거둔 것처럼 보였다.
어디서 왔어요?
A구역에서 왔어.
그렇게나 멀리요?
뭐 어쩌다 보니. A구역에서 왔다는 나의 말에 나를 보는 소녀의 감상이 수상하다는 쪽에서 신기하다는 쪽으로 바뀐 듯했다. 휘둥그레진 그녀의 눈동자가 나를 향했다. 그 여자애랑은 서로 아는 사이였어?
조금은요. 그냥 알고 지내던 언니였어요. 그쪽은요?
나도 조금 알고만 지내던 classmate 중 한 명이었어.
음, 그래요?
어딘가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을 지어 보이며 소녀는 고개를 갸웃거렸다. 약간은 부담스럽게 느껴지기도 하는 소녀의 눈빛에 나는 살짝 시선을 틀어 마른 침을 꿀꺽 삼켰다. 잠깐 침묵이 감돌았다. 옆을 힐끗 바라보았지만 이 여자아이는 갈 생각도 없는지 여전히 나를 빤히 바라볼 뿐이었다. 그래서 말인데 혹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 수 있을까?
보다시피요. 큰 불이 났었거든요.
역시 그랬구나. 최대한 어색하지 않은 연기 톤으로 나는 혼잣말을 하듯 여자아이의 말에 대답했다. 그 여자애는 어떻게 되는지 알고 있어?
미나 언니요?
어, 이제 여긴 안 사는 것 같아서.
그 언니 다른 곳으로 이사 갔어요.
그렇구나. 잠깐의 텀을 두고 나는 그렇게 대답했다. 그럼 어디로 이사 갔는지도 혹시 알고 있어?
알고 있지만 비밀이에요.
소녀는 거기까지 이야기하고선 뒤로 한 발짝 발걸음을 물렸다.
전 바빠서 이만 가볼래요.
길 건너편으로 총총걸음을 하며 사라지는 여자아이에게 나는 손을 흔들어 주었다. 그러곤 벽에 기대어 저만치에서 모습을 감춘 소녀가 내게 마지막으로 건넸던 거짓말들을 곱씹어 보았다. 여자아이와 내가 주고받은 몇 마디의 거짓말. 하지만 그, 하지만 그 거짓말들의 색은 완벽하게 상반되어 있었다. 나의 새까만 거짓말과는 달리 방금 그 소년 분명 나와 미나라는 여학생이 각별한 사이였다고 착각한 나머지 새하얀 거짓말을 내뱉은 거겠지. 그게 아니고서야 굳이 A구역이라는 먼 곳에서 와서는 이런 주택가를 기웃거리고 있을 리가 없을 테니까 말이다. 다른 핑곗거리를 지어내야 하려나. 아무래도 나를 죽은 사람과 알고 지냈던 사람이라고 얼버무리는 건 나쁜 임시방편이었던 것 같다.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다. 어쩌면 거짓말을 했던 건 나 혼자뿐이었던 건 아닐까. 나는 잠시 흘러가는 구름을 바라보며 그 미나란 여학생이 좋은 곳으로 이사갔길 바라주었다. 짤막한 묵념이 끝나고 마땅히 할 생각이 없어진 나는 유령소녀가 돌아오기만을 기다렸다.